환영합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자신에게 친절한 주의를 기울이는 그런 마음챙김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고 안정된 자세 만들어 봅니다. 양 엉덩이 균형되게 힘이 골고루 양쪽에 실리도록 균형감을 맞춰봅니다. 의자에 앉았다면 엉덩이 들썩들썩 한번 해보고, 바닥에 앉았다면 바닥에서도 내 몸을 지탱할 수 있게 안정감 있게 만들어 봅니다. 이제 깊게 호흡을 들어, 들이마시며 숨을 가득 몸 안에 채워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갈비뼈가 팽창하는 것도 느껴보고 복부가 부풀어 오르는 것도 느껴봅니다. 폐 가득히 숨이 찼다면 잠시 멈췄다가 끝까지 천천히 비워냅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내 몸이 움직이는 것도 느껴보고 천천히 비워내며 내 몸에 가득 쌓인 긴장감을 모두 비워줍니다. 몇 번의 깊은 호흡을 반복해 봅니다. 호흡하며 현재 내가 어떤 상태인지 그것도 깊이 느껴봅니다. 눈을 감고 몸에 있는 긴장감이 어느 부분에서 느껴지는지, 턱에서 느껴지는지, 어깨에서 느껴지는지, 팔과 손은 어떤지, 복부는 어떤지, 내 척추뼈는 가지런히 있는지, 내가 구부정한 자세, 그 자세에서 펴는 것이 힘들게 느껴지는지, 몸이 나타내고 있는 나의 마음, 내 상태, 내 에너지 수준을 천천히 호흡하며 느껴봅니다.
친절한 마음을 불러와 봅니다. 연민으로 나를 부드럽게 대할 수 있도록 호흡을 통해 친절함을 점점 더 내 마음에 가득히 쌓일 수 있도록 긴장을 풀고 사랑의 마음을 불러와 봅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며 내 마음속에는 많은 어려움, 긴장, 순간순간 당황하는 일, 언짢았던 일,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 속상했던 일, 여러 가지 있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 안에 내가 쌓여왔던 하루 동안의 많은 것들을 사랑으로 녹여낼 수 있는지, 마음을 부드럽게 해줄 수 있는지 살펴보고 그것이 준비가 안 되었다면 뭐 몇 번 더 깊은 호흡으로 나를 안정감 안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다시 한번 인식해 봅니다. 이 순간은 안전해. 이 순간은 고요해. 어떤 방해도 없고 어떤 요구도 없어. 온전히 나에게 주의를 기울이고 돌볼 수 있는 시간이야. 그렇게 내가 알아차릴 수 있도록 인식해 봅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며 나에게 들어온 많은 것들, 무엇이 있었는지 그것도 떠올려 봅니다. 타인의 표정에 놀라지는 않았는지, 어떤 말에 속상하지는 않았는지, 몸의 어떤 불편감으로 하루 종일 피로하지는 않았는지, 어떤 것에 대한 걱정으로 하루 종일 마음이 분주하지는 않았는지, 그 모든 파동이 나를 얼마나 지치게 했었는지, 그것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느껴봅니다.
아마 그런 감정들은, 그런 어려움들은 당신의 호흡에 그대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부드럽게 호흡의 파동을 느껴봅니다. 코에서 느껴지는 호흡을 알아차려 봅니다. 호흡의 부드러운 파동을 느껴봅니다. 이제는 주의를 목구멍으로 옮겨 목구멍에 넘어가는 그 호흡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그것도 알아차려 봅니다. 이제 복부에 손을 얹고 손바닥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호흡의 감각이 어떤지 그것도 느껴봅니다. 조금 전보다 조금 편안해진 내 몸, 유연해진 내 몸, 긴장이 조금 풀린 내 몸을 느껴봅니다. 호흡에서 느껴지는 당신 고유의 리듬, 그것이 어떠한지. 호흡을 느낄 때마다 다른 모든 경험이 내 호흡 주변의 파도처럼 오르락 내리락하게 그냥 자유롭게 둡니다. 그렇지만 호흡에 대한 당신의 인식은 유지해 봅니다. 이 순간 다른 생각이 떠올라 주의가 흐트러졌다면 강아지를 훈련시키듯 부드럽게 호흡으로 주의를 데리고 옵니다. 주의가 다른 곳으로 흐트러질 때마다 그냥 부드럽게 친절하게 마음을 열고 호흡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우리는 현재에 온전히 머무르기 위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호흡을 의식하면서 주의가 흐트러짐을 알아차리고 또다시 돌아오고 또다시 흩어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강한 경험의 파동을 느끼고 또 받아들이고 호흡으로 다시 돌아오고 이것을 반복할 것입니다. 몸의 감각에 주의가 흐트러졌다면 부드럽게 이름도 붙여봅니다. 따끔거림일 수도 있고 가려움일 수도 있고 통증이나 코가 간질간질할 수도 있고 기침이 나올 수도 있고 그 어떤 것인지 알아차려 봅니다. 그것에 반응하지 않고 그냥 바라보는 것을 시도해 보셔도 좋습니다. 어떤 불편감이 있는데 그것에 바로 반응해서 가려운 곳을 긁거나 기침이 하고 싶어서 기침을 하거나 하지 않고 잠시 머무르며 그것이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하며 함께 머무르는 것을 하다 보면 일상에서 어려움이 왔을 때 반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감정이 인식됐다면 그 감정에 이름도 붙여봅니다. 슬픔이나 흥분, 낮 시간 동안 있었던 두려움이나 기쁨의 느낌, 어떤 것이든 내 마음에 떠오르고 주의가 흐트러졌을 수 있습니다. 어떤 감정인지 주의 기울여 보고 이름 붙인 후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만일 생각이 당신에게 찾아왔다면 그 생각이 계획인지 상상인지 기억인지 판단인지 알아차리고 이름도 붙여봅니다.
당신에게 다가온 것이 무엇이든 그것을 알아차리고 사라지는 것도 느껴봅니다. 경험에 강한 파동이 일어날 때 그것을 몸과 마음으로 느끼고 인정해 봅니다. 저항하고 밀어내려고 하고 고통스러운 기억이라고 누르려고 하면 더 힘들 수 있습니다. 가려운 곳을 긁지 않고 반응하지 않고 그냥 바라볼 때 그 감각들이 흐트러지고 없어지는 것처럼 내 생각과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응하지 않고 바라보고 함께 있어주고 그러면 녹아서 흐르도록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경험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친절한 마음으로 현재 머무름으로 함께합니다. 밀어내지 않고 친절하게 함께합니다. 그냥 함께 머무릅니다. 당신에게는 누군가 그렇게 어려운 순간에 함께하는 이가 있기를 바라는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정말 편안하게 함께해 줄 수 있는 사람, 정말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어쩌면 부모님에게 그것을 기대했는데 좌절된 마음으로 그 마음을 접고 혼자 버텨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내가 함께 해줄게. 내가 돌보지 않았던 감정, 생각, 그 두려움 온전히 느끼고 함께 머물러 줄게. 이렇게 자신에게 이야기도 해봅니다. 지금 이 순간의 호흡, 사랑의 자각으로 만나는 이 순간, 그 순간 존재감이 어떠한지 인식해 볼 때 우리는 존재감이 밝아지는 것도 느낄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차오르고 내게 주의를 기울이고 관심 가져주는 것이 얼마나 힘이 되는지 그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를 관심 갖고 돌볼 때마다 당신은 더욱 차분해지고 안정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순간 판단하지 않는 그런 안전한 공간이 필요했는지, 얼마나 평가에 힘들게 지내고 있었는지, 내가 나의 경험을 모두 수용한다면 당신은 편안해질 것입니다. 질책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그저 친절하게 대해줍니다. 그렇게 당신 자신을 대할 때 마음속에는 편안함, 안식함, 휴식했다는 느낌이 마음속, 몸속으로 깊이 퍼져나갈 것입니다. 오늘도 많이 수고했어. 애썼어. 사랑해. 고마워. 깊이 숨 들이마시고 천천히 비워주고 몇 번의 호흡을 반복한 후에 준비가 되었을 때 부드럽게 눈을 떠봅니다. 내가 경험한 모든 것을 안전하게, 편안하게 받아들여주고 평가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친절하게 어떤 것이든 담아줄 수 있는 나와의 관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세요.